성경에 보면 어, 베데스다 연못가에 삼십팔 년 된 하반신, 하반신 마비 환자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이 환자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어, 그 베데스다 연못은 어떤 전설이 동하느냐 하면, 천사가 한 번씩 그 못에 와서 물을 움직일 때 가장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병을 낫는다 하는 그러한 설이 전해 내려왔습니다. 그 베데스다 연못가에는 많은, 어, 종류의 그런 병자들이 모여서 이제 말하자면 노숙하고 있는 것입니다. 언제가 천사가 와서 물을 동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때 예수님께서 이 병자에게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네 인생에 최고로 바라는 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 이 환자가 아, 제가 바라는 것이 최고로 바라는 것이 하나 있는데 제가 지금 다리를 마비가 돼서 쓰지 못하니까 천사가 와서 물을 동할 때 다른 사람이 저보다 제일 먼저 가버려가지고 제가 지금 몇십 년 동안의 기회를 놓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천사가 물을 동할 때 당신이 나를 안아서 제일 먼저 그 물에 좀 여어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그 환자의 인생 최고의 몇십 년 동안의 최고의 꿈이었고 목표였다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어, 환자여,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 그렇게 해서 그 환자의 다리를 나사주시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느냐 하면은 우리의 인생이 우리가 진짜 나에게 필요한 것, 진짜 나의 소원을 모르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나의 진짜 나에게 필요한 그 소원을 모르고 살아가면서 나는 이것을 원하고 저것을 원하고 그렇게 살아가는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상상도 하지 못하는 선물을 주신 것이 하나님의 방식이고 하나님의 선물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불교에서 인생을 표현할 때에 생로병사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인생은 고해의 바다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태어나서 또 살다가 또 늙어서 아프고 죽는 것이 인생이더라. 돌아보면 잠깐 잠깐 기쁜 일도 있었지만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죽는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속은 늘 불안한 것이 있고 늘 두려운 것이 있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살아나가는데 활짝 마냥 행복한 적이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도 보면, 어, 인생이 칠십이요, 어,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인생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인데 신속기간이 날아간다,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가만히 돌아보면 우리가 돈이 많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원하는 대학에도 가면 좋겠고, 좋은 자리에 취직하면 좋겠고, 좋은 사람과 결혼을 해서 좋은 가정을 꾸렸으면 좋겠고, 또 자녀들이 잘 됐으면 좋겠고 하는 그런 모든 꿈들이 있습니다. 그 와중에서 잠깐 잠깐 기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따져보면 우리의 생은 죽어야 되고 우리의 생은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별해야 되는 그러한 운명에 놓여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 우리 기독교는 기독교의 핵심은 십자가와 부활밖에 없습니다. 바울 사도도 이야기했습니다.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들은 지혜를 구하지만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밖에 자랑할 것이 없다. 유대인에게는 꺼리끼는 것이요 헬라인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은 하나님께서 택한 우리에게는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이고 십자가가 하나님의 지혜다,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볼 때에 신이 인간이 되어서 왔다. 너무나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신이 우리를 대신해서 죽었다. 너무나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신이 어떻게 죽습니까? 안 죽는 게 신인데 신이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죽었는데 다시 살아나왔다. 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기독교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지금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생각으로는 믿지 못하지만 믿음으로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신비를 갖고 보니까 기독교는 십자가와 복음밖에 자랑할 것이 없고 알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불행의 원인이 되었던 죄, 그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주셨습니다. 죄를 지으면 반드시 죽어야 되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자기의 아들을 보내시사 죽음에 내어 몰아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에서 해방되었고, 예수님께서 다시 사심으로 말미암아 부활한 죽은 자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말미암아 두 번째 열매, 세 번째 열매인 우리도 예수님처럼 다시 사는 영원한 삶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이라고 한다면 돈을 벌고 건강하고 오래 살고 출세하고 명예를 얻고 자식이 잘 되고 그런 복인 줄 알지만은 그것은 우리가 누군가 천사가 물을 동할 때 빨리 우리를 던져주십시오 하는 그런 소원이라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궁극적인, 처음에 우리를 만들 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을 받아서 절대 죽지 않는 존재로 만들었는데 우리의 죄로, 우리의 불순종으로 우리가 이렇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복과 선물은 우리를 다시 살리시고 다시 하나님과 함께 지낼 수 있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표요 꿈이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부활신앙이 우리 기독교의 핵심 신앙입니다. 죽은 자가 다시 산다, 우리가 새로운 육체를 입고 다시 산다, 말도 안 되는 것이지만 헬라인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유대인에게는 꺼리끼는 것이지만 십자가를 믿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고 이 믿음을 가질 때에 우리는 영원히 살게 되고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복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오늘 부활에 대한 많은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 우리가 인간의 상식으로 인간의 논리로 어떻게 죽은 자가 다시 산다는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 부활의 논리를 어떻게 쉽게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처음 교회에 오신 분들도 있는데 이 심오한 부활의 논리를 삼십 분 잠깐 말로 설명할 수도 없고 어, 해결할 수도 없습니다. 단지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은 그 마음에 성령님께서 믿음의 씨를 주셔서 그것이 믿어지도록 하는 것 말고는 우리가 이 부활신앙을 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선물을 주신 이 부활신앙을 주신, 주신 그 과정을 오늘 창세기 이십이 장을 통하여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다. 아브라함은 어, 유대인들의 조상, 이스라엘의 조상이 아브라함입니다. 우리에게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입니다. 세상에 하나님께서 여자의 후손을 통하여 내가 너희를 구원하시겠다 하는 예수님을 보내시는 그러한 육적 조상으로 아브라함을 선택하셨는데, 아브라함을 선택하실 때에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세 가지 말씀을 하십니다. 그 세 가지 말씀 안에는 두 가지의 명령이 들어있고 세 가지의 복이 들어있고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원하시는 계획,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베풀어 주실 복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보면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 우상의 도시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첫 번째 명령입니다. 네 있는 곳에서 다 정리해서 어딘지는 모르지만은 내가 나중에 가르쳐 줄 테니까 너는 무조건 거기를 향하여 가라, 떠나라.
두 번째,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떠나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자손의 복을 주겠다. 두 번째, 내게 복을 주어 하는 것은 물질적인 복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내 이름을 창대케 하겠다 하는 것은 영적인 복을 주시겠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유가 너에게 복 주려고 내가 너를 불렀다. 그래서 너는 가라. 내, 내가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물질의 복도 주고 또 내 이름을 창대케 하는 명예와 또 영적인 그러한 복을 주겠다. 너는 그래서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될지라. 그 다음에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모든 복을 다 주신 이유는 아브라함이 복의 종착역이 아니라 복의 근원이 되어서 이 아브라함을 통하여 이 땅의 모든 민족들이 복을 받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표요 계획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 세 마디 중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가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너는 복의 근원이, 여기 성경 말씀에는 될지라 라고 번역되어 있지만 사실은 명령형입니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되어라 하는 것입니다. 복의 근원이 되어라 하는 것이 네가 열심히 노력해서 복의 근원이 되어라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만들어 줄 테니까 너는 복의 근원이 될 수밖에 없는 운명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너는 여기서 떠나라. 떠나는 것이 조건이 되어서 내가 너를 복의 사람으로 만들겠다는 말씀이 아니고 하나님은 이미 아브라함의 복의 사람으로 만들 계획을 다 세우고 계시고, 그래서 민족이 많게 또 복을 받게 또 이름을 창대케 할 준비를 다 하시고 떠나라 하는 그런 말씀이다 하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사랑하는 친구에게 어떤 식당에 음식을 다 주문을 해놓고 맛있는 걸 다 차려놓고 너는 그 식당에 한번 가봐라. 그럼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하는 것입니다. 식당에 만약에 네가 간다면 그것을 조건으로 내가 너에게 맛있는 것을 사주겠다라는 것이 아니고 이미 사랑하는 자에게 다 차려놓고 너는 가봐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고, 너는 복의 근원이 되어라 하는 것도 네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다 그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너는 그냥 가기만 하면 된다 하는 그러한 말씀의 명령이다 하는 것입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대하시는, 이방 사람들을 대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방법에 관한 이야기지, 너를 축복하는 자만 내가 복을 주어서 어, 복을 누리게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의 방식이고 하나님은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기서 아브라함을 통하여 복을 주시겠다는 복이 무엇일까? 우리가 그 당시에는 몰라도 지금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이 땅의 모든 족속들에게 주고 싶어하는 복이 무엇일까? 아브라함은 물론 복을 주고 아브라함이 그 복의 근원이 되어서 아브라함 때문에 모든 땅의 족속이 복의, 복을 주는 그러한 과정, 그러한 참 복이 무엇일까 하는 것이 우리는 궁금하고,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이 비밀스러운 방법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 오늘 본문 이십이 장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십이 장에 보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하나님께서 때가 되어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자, 너 독자 이삭, 아들 이삭 있지? 너 제사 지낼 때, 제사 지낼 때는 제물을 바치거든요. 소나 양을 잡아서 피를 흘리고, 어, 그것을 번제단 위에 올려서 불에 태워서 그 향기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당시에 제사단이, 제사 지내는, 어, 그런 모습인데, 하나님께서는 네 아들을 제물로 바쳐라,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시험하시려고 뭐 세상에 이럴 수가 있느냐? 아브라함이 무슨 자식을 갖고 싶어서 자식을 가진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주겠다고 주셔서 그것도 백 살 때에 하나님이 주셨고 지금 열일곱 살 정도 될 때까지 하나님이 키워주셨고, 그래서 이 아들을 통하여서, 어, 이제 내 큰 민족을 이루는 것 같다 생각했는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아들을 죽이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아브라함의 심정은 어떻겠습니까? 이게 무슨 말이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을 해주셨고 복의 근원이 되셨고 하나님은 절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인데 내 아들이 죽으면 내가 무슨 큰 민족을 이루겠나? 그것도 왜 이 시점에 백 세 때 주셔가지고 지금 열일곱 살, 열여섯 살 가장 내가 사랑스러운 아들이 사랑스러운 이때에 무슨 이런 명령을 하셨을까? 우리의 생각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의 자격이 있는 것 같은 아브라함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명령대로 네가 모리아 산에서 네 아들을 제물을 바치라. 모리아 산은 당시에 아브라함이 살았던 브엘세바에서 칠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이었습니다.
거기 가서 네 아들을 바치라. 그럴 때에 우리 말씀에 보니까 삼 절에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또 사 절에 제삼 일에 그곳에 도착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났습니다. 삼 일 동안 열심히 걸은 칠십오 킬로미터를 하루에 삼 일 동안 걸으면은 하루에 이십오 킬로미터인데 당시에 자기들 이게 짐 들어주는 그러한 하인들하고 짐하고 뭐 이렇게 아들하고 걸어가다 보면 하루 종일 걸어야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걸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에 주저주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발걸음 무겁게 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찍 출발해가지고 열심히 걸어서 모리아산에 도착했다는 것입니다. 모리아산에 도착해서도 아브라함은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가는데 이제 도착을 해서 아브라함이 그 사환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내용이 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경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이게 무슨 말이냐는 것입니다. 사환들에게 자, 너희들은 여기서 기다리고 나는 아들과 함께 가서 저 모리아 산 정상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고 내가 다시 우리 아들과 함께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다. 지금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르면 가서 아들을 제물로 바치면 아들과 함께 돌아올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시 돌아오겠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면서 아들이 질문을 합니다. 아버지여, 불과 나무는 다 있는데 번제단에 드릴 어린 양은 어디에 있습니까? 이렇게 아들이 물어봅니다. 아버지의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아버지는 이 아들을 잡아서 번제단을 드려야 되는데 그때에 아브라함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브라함이 가로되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신다 하는 이 말이 엘로힘 이르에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어, 뜻이 에, 보다, 또 살펴보다, 보이다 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아들에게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는 것은 좀 번역이 조금, 어, 앞서 나간 번역이고 하나님이 살펴보신다 그 말입니다. 아들의 질문에 너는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하실 거야. 하나님께서 살펴보실 거야. 그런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도착해서 아브라함은 주저하지 않고 십 절에 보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고 찌르려고 딱 할 때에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면서 아브라함을 두 번 부르면서 말리십니다. 그 말리시면서 하신 말씀이 오늘 함께 읽었던 말씀입니다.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아무 일도 그에게 하지 말라. 네가 네 아들 독자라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아브라함은 하인들에게, 사원들에게 우리가 돌아올 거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또 아들에게도 그 제물은 하나님께서 알아서 준비하실 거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들을 제물로 잡았습니다. 제물로 잡을 때에 눈 깜짝할 때에 칼을 대는 것이 아닙니다. 아들을 줄에 묶고 움직이지 못하게 하고 시간이 걸립니다. 그 아들 이삭은 아버지가 하는 대로 그냥 따를 뿐입니다. 아버지가 알아서 하시겠지. 아브라함은 주저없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칼을 들어서 찌르려고 합니다. 아브라함의 심정은 어떻습니까? 아브라함은 다른 심정 없습니다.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엘로힘 이르에 하나님이 살펴보시겠지. 그냥 하나님께서 바치라 하면 내가 바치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고 했으니까 이루시겠지. 두 가지의 모순된 그러한 갈등 가운데 아브라함은 갈등하지 아니한 이유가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시겠지 하는 신앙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중단해라, 중단해라. 그래서 멈추게 하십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어떻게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라면서 아들을 바치라는 그러한 잔인한 명령을 하셨을까? 하나님은 이 명령 가운데 어떤 명령을 하느냐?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시는데 어떤 믿음을 시험하시느냐? 만약에 아브라함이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고 너에게 내가 세 가지 복을 다 주는 복에만 만족했더라면 너를 통하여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받을 것이라는 것을 자기는 몰라 해했다면은 이삭을 죽이지 않을 생각을 하였습니다. 이미 아들은 가졌고 아들을 통하여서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복 주셨고 그냥 그걸 누리는 것으로 끝날까 그렇게 생각했다면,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했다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민족에게 복을 주시려고 하는 그 복을 불순종하고 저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 칼을 들었습니다. 아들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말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믿음이 좋나 안 좋나 라는 것도 테스트 하셨지만 궁극적으로는 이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구원 계획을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적어도 믿음의 조상이 되는 너는 아들을 죽이는 아버지의 마음은 알아줘야 되지 않겠느냐?
내가 이제 이후에 우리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할 때에 내가 귀를 꽉 막고 이 아들을 죽일 건데, 적어도 믿음의 조상이라고 한다면, 너를 통해서 모든 족속이 복을 받는다고 한다면, 적어도 내가 주는, 내가 주는 부활의 복을 받는 너희들은 자식을 죽이는 아버지의 마음은 알아줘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사건을 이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 사건은 단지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아브라함이 무슨 어, 어, 자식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가 보자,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잘못 전하면 우리도 하나님이 자식을 바치라면 자치, 자식을 바칠 믿음이 있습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면 그것은 완전히 잘못된 마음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내가 가장 귀한 것을 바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다면 그것도 잘못된 전 메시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말씀은, 아브라함아, 네가 적어도 믿음의 조상이라고 한다면 내가 인류에게 주려고 하는 이 부활의 기쁨, 이 부활의 신비를 줄 것인데, 그 부활의 신비를 줄 때는 내 아들을 죽여야 될 것인데, 아들을 죽이는 아버지의 마음은 적어도 너는 알아줘야 되지 않겠느냐. 그 마음으로 하나님은 이 명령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식을 앞서 보낼 때 그 부모의 마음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 마음속에 큰 대못을 하나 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물며 내가 자식을 죽는 자리에 내어주는 부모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의 사건을 통하여 아브라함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 되어야 되느냐? 부활의 믿음이 되어야 된다. 부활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 나는 가서 분명히 칼을 들 것인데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돌아오게 하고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신다 하는 그런 믿음. 논리적으로는 모순이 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하시겠지. 하나님께서 나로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 하면 이루시겠지. 나에게 주신 복이 이 땅의 모든 족속들이, 모든 민족들이 복을 얻는 것이라면 그런 것이겠지. 아들을 바치라면 그냥 바치는 것이지. 주저하지 않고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하는 믿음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오늘 말씀 끝에 보니까 이 장소 이름을 여호와 이레다. 앞에는 엘로힘 이레, 이레였습니다. 하나님, 우주를 통치하신 하나님이라면 이제는 나와 관계를 맺는 여호와 하나님, 스스로 있는 자이신 그 여호와께서 내가 부르면 언제라도 나와 함께 계실 스스로 있는 것을 포기하신 여호와, 그 여호와 이레에 하나님이 보이시는 장소, 이 모리아산이 하나님이 보이시는 장소. 모리아라는 뜻도 여호와께서 보여주심이라는 뜻입니다. 거기에 이 아브라함의 신앙은 여호와 이레다, 하나님이 나타나신다 하는 그러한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루살렘, 이 모리아산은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들어서는 곳이고 나중에 이곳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시는 곳이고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족속에게 내가 복을 주겠다 하는 이 복은 우리는 잘 먹고 잘 살고 오래 살고 건강한 복이라 생각하겠지만 하나님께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궁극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복, 영원히 사는 영생을 우리에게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부활신앙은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어릴 때, 지금은 병원에서 태어날 때 다 기록을 하고 있지만 우리 각자 생년월일이 있습니다. 네 생년월일이 언제고 몇 년도 몇 월 며칠에 몇 시에 태어났습니다. 그게 맞나? 증명할 수 있나? 그 우리 부모님이 낳고 내한테 그래 말했습니다. 에이, 증명할 수 있나? 증명할, 너 부모님이 거짓말인가 아이가? 증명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부모님이 내 태어난 날을 이야기하면 믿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런 것 갖고 거짓말할 그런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신비를 보여주셨습니다. 부활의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논리적으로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과학적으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의 씨를 주셨을 때 택한 자는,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는 그것이 그것밖에 자라할 것이 없는 그런 믿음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부활신앙으로 기독교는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우리가 지금 살다가 어차피 이래 사나 저래 사나 우리의 생은 금방 마감이 됩니다. 얼마나 우리의 삶이 이, 이 생뿐이면 우리가 얼마나 참 허무한 자들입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처음 만드셨을 때의 모습 그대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회복시키는 그러한 놀라운 것을 선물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의 신비, 이 부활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믿음을 가지고 자식을 죽이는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이해하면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들을 포기하셨던 그 깊은 사랑을 우리가 느끼고 감사하며 그 아들이 다시 살은 것처럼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새로운 가족을 말씀하실 때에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가족인 우리도 다 둘째 열매, 셋째 열매가 되어서 주님의 그 부활하신 과정을 우리가 따라가며 영원히 하늘 나라에서, 하나님 준비하신 그 나라에서 살 그러한 소망과 기쁨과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독생자 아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기쁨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이 하나님의 비밀을 우리는 알게 하여 주셨는데, 하나님, 이 믿음을 가지고 기쁨으로 잠시 잠깐 있다가 없어질 이 세상에 너무 깊이 관여하지 아니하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나라와 영원한 그 삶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